오늘은 뭐 커피를 그냥 생략하는 걸로.
아, 예.
책 좀 빨리 한번 해보세요. 자, 질문 한번 받아볼까요?
네.
질문.
2번.
몇 페이지죠?
48페이지요.
48페이지요? 네, 2번.
7번.
7번?
네.
2번, 7번, 9번, 9번, 2번,
9번. 네. 2번. 또 넘겨가지고 저기 64쪽에 네. 3번, 4번, 8번, 1번 입니다.
3번, 4번, 8번, 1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밖에 안 돼요?
네.
오, 엄청 많네요.
<laughs>
이제 벌써 6월 달이잖아요. 그러면 6월이 말이, 벌써 말이네.
네.
7월 말, 8월 말, 9월 말, 10월 말, 이제 4개월밖에 안 남았습니다. 수능 시험 이제. 4개월하고 좀 며칠밖에 안 남았어요. 예, 마음은 이제 차분히 좀, 윤석열이 뭐 비판도 좋지만 이제 일단 우리가 살아야 되니까, 그렇죠?
아하하하하.
<laughs> 우리가 살아야 되니까 조금 마음 차분히 다스리고 공부 좀 하십시오.
아, 네.
자, 2번 문제 그림과 같이 중심이 O가 되고 중심각의 크기가 얼마?
세타.
세타, 반지름의 길이가 얼마?
1,
1인 부채꼴 OAB에 대하여 반직선 OA 위의 점을 뭐라고 하자? C라고 하고 그 다음에 AB하고 AC의 길이가 똑같게 되도록 잡는다. 부채꼴 ACB의 넓이가 어디 있어? 부채꼴 뭐한다? ACB의 뭐 이제 이런 어떤 부분에 넓이라고 하는 게 4분의 얼마 돼?
3,
3 파이 플러스 얼마? 세타일 때 사인 세타 곱하기 얼마? 코사인 세타의 값을 구하시오라는 문제입니다. 지금 주어져 있는 게 지금 이게 주어져 있죠. 그렇죠? 이것이 주어져 있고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게 너무 각이 큰가요? 자, 이런 형태로 주어져 있습니다. 이런 형태로.
그래서 이런 어떤 게 있어요. 이렇게 돼 있죠.
네.
물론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우리가 크기다라고 하는 게 뭐라고 지금 주어져 있냐면 이 값이 바로 세타 이렇게 주어졌어요.
네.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현재 얼마다? 1이다. 그렇다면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도 물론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1이 되겠죠.
네.
그러니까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우리가 구해낼 수 있을 것이고, 문제는 여기가 바로 뭐가 되나?
네.
이 각이나 이 각이나 똑같을 것인데 이 각의 크기가 얼마죠?
네.
이 각의 크기가 180 마이너스 얼마 세타, 얘를 2로 나눈 값이겠죠.
네.
그러니까 당연히 이 각이다라고 하는 것이 뭐가 되냐면은 180도에서 또 이것을 빼주면 돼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얼마 돼?
2분의
2분의 파이 플러스, 그렇죠?
네.
원래 이게 이제 2분의 2파이에서 파이 빼주고 플러스 세타 뭐 이런 형태가 되겠죠.
네.
그러니까 이 각이 2분의 얼마 파이 플러스 세타가 돼요. 그러면 나는 뭐만 구해줄 수 있다면, 바로 이 길이만 구해줄 수 있다면, 이 길이 알고 이 길이 알고 그 다음에 이 사이각을 알면 당연히 우리가 뭐다?
네.
바로 부채꼴의 넓이를 구해줄 수가 있다.
네.
한편 우리가 여기에서 어떤 걸로 구해줄 수 있나요? 뭐 이거 바로 코사인 제2법칙으로 구해줘도 괜찮겠죠? 그렇죠? 자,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길이, 자, x의 제곱은 뭐가 돼?
네.
1의 제곱 더하기 1의 제곱, 1의 제곱 더하기 1의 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1 곱하기 얼마? 2 곱하기 1 곱하기 1 코사인 얼마 돼?
세타.
코사인 세타 이렇게 구하죠.
네.
따라서 얘를 계산하려면 2 빼기 2 코사인 얼마? 세타, x다라는 길이는 바로 이렇게 되겠지.
네.
따라서 우리가 이 한 변의 길이 알고 있고 한 변의 길이를 알고 있고 이 사이각을 알아요.
네.
면적은 어떻게 구하지? 면적 S는 어떻게 구하지? 2분의 1 R 제곱 세타. 그러니까 얘를 이 한 변의 길이를 제곱한 거에 세타를 해준 거예요.
네.
따라서 제곱을 해주니까 얼마 돼? 2 빼기 2 코사인 얼마? 세타. 2분의 1 R 제곱, 그 다음에 얘가 세타.
네.
세타는 뭐가 되지? 2분의 얼마? 파이 플러스 세타 이렇게 되겠지.
파이 플러스. 네.
이게 지금 뭐가 돼야 되냐면 4분의 얼마? 3의 파이 플러스 얼마? 세타.
네.
이런 값이 돼야 돼요.
네.
<coughs> 자, 그렇다면 이제 얘를 계산을 해보면 되는데, 뭐, 4, 4, 4, 뭐, 약분시켜주죠.
네.
그 다음에 얘는 뭐가 되나요? 파이 플러스 세타, 파이 플러스 세타, 이거 약분 가능하겠죠? 그렇죠?
네.
예. 따라서 이거 자리 바꾸면 해주니까 2 코사인 얼마, 세타는 이쪽으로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1이 되겠지.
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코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2분의 1이 된다.
네.
한편 우리 뭐 세타의 크기는 나와 있지 않을까요? 세타의 크기는 뭐한다? 2분의 파이보다 크고 얼마? 파이보다 작다. 이런 형태가 나와 있죠.
네.
이런 세타의 값은 당연히 120도가 될 수밖에 없어요.
네.
따라서 우리가 이제 120도다라고 했으니까 내가 <coughs> 구하고자 하는 것이 뭐냐?
네.
사인 뭐가 돼? 120도, 코사인 얼마? 120도의 값을 구하라 이런 소리예요.
음.
따라서 사인 파이 마이너스 60도, 코사인은 뭐가 돼? 파이 마이너스 60도.
파이 마이너스
당연히 얘는 2, 4분면이니까 플러스가 될 것이고 얼마가 돼? 2분의 루트 3 이렇게 되겠지.
2분의 네.
그 다음에 이 값은 당연히 마이너스로 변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얘는 뭐가 돼?
네.
2분의 1이 되겠지.
2분의 1. 네.
답은 마이너스 4분의 루트 3이라는 값이 됩니다. 아, 있네요.
음.
됐어요.
다 됐습니까?
네.
자, 다음에 우리 7번으로 한번 가볼게요. 함수 fx다라고 하는 게 다음같이 이렇게 되어 있네요.
네.
이 fx다라고 하는 게 a 얼마, sin b에 x 더하기 얼마, 파이 플러스 얼마, c요. 자, 이것이 다음 조건을 만족을 시키도록 하는 세 개의 자연수 a, b, c에 대해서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최소값을 구하시오라는 그런 문제입니다.
네.
여기서 a, b, c는 다 자연수라는 말이 나와 있어. 그러면 최대값은 당연히 뭐가 되겠니? A 더하기 c가 되겠지.
네.
근데 이게 바로 7이 된답니다.
네.
그 다음에 우리가 최소값이다라고 하는 건 뭐가 돼? 최소값은 마이너스 a 더하기 c가 되겠지.
어,
아, 이게 이제 어떤 내용이냐면, 자, 여기에서 x 앞에 계수 2p는 뭐하고 상관이 있지?
네.
주기하고 상관이 있는 거야.
네.
그것을 x축으로 뭐한다? 마이너스 파이만큼 얘는 이동하고 상관이 있는 거고.
네.
그러니까 주기는 b분의 2파이가 주기야.
네.
그러니까 얘는 뭐 사인의 그래프가 이제 뭐 이렇게 이렇게 뭐 이게 간격이 좁거나 아니면 간격이 멀거나 이것은 b하고 상관이 있는 거고.
네.
그 다음에 이 값을 a배를 해줬다 이런 소리야.
어,
그러니까 얘는 뭐하고 상관이 있는 거지? 뭐한다? 원래 이게 없었을 때는 최대값이 1, 최소값이 마이너스 1인 그림 자체가 원래 이런 그림인데, 그런데 얘가 A배를 해줬으니까 당연히 그림이 이런 식이 되는 거예요.
네.
이게 크기가 이렇게 A배가 된다 이런 소리야. 이런 식으로.
음,
뭔 말인지 이해됐어?
네.
그러니까 원래는 이제 이런 어떤 그림이었는데 그게 크기가 A배가 되더라 이런 소리야.
음,
뭐는 똑같은데? 정역은 똑같은데 크기만 늘어나는 거야.
아,
그러니까 어떤 함수에 A가 있다라는 말은 크기를 A배만큼 키워줬다라는 소리야.
네.
그 다음에 이 더하기 C다라고 하는 것은 Y축으로 C만큼, 얘를 C만큼 평행이동을 하라 이런 소리야.
네.
그러니까 원래 최대값은 A였고 최소값은 뭐였어? 마이너스 A였는데 얘를 Y축 방향으로 C만큼 이동을 해줬다니까.
네. 네.
그러니까 당연히 최대값 뭐가 돼? A 더하기 C. 최소값은 원래 마이너스 A라니까.
네.
근데 그걸 Y축으로 C만큼 이동을 해줬다고.
아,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마이너스 A 플러스 C. 이게 바로 뭐가 돼?
최소.
최소값 마이너스 3이 된다 이런 소리예요.
아,
그래서 변면 플러스를 해주니까 얼마가 돼?
아,
2C는 4가 되고 C는 얼마가 돼? 2, A는 얼마가 돼? 5 이렇게 되겠지.
네.
그러면 이 fx다라고 하는 것은 당연히 뭐가 되냐? Fx는
5, 5 sin B
뭐가 돼? 5 sin 뭐가 돼? B에.
X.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놔도 대입을 해버릴게요. 뭐 한다?
아, 네.
여기에다 2분의 파이 플러스 파이. 그러니까 뭐가 되냐면은 는 이거의 값은 뭐가 되더라? 2가 되더라 이런 소리겠지.
네.
C를 안 썼네.
아, 맞다.
C를 안 썼죠, 그치?
네.
C가 얼마냐? 더하기 얼마? 2는 2가 되더라 이런 소리겠지.
네.
뭐 이상 없죠, 그치?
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뭐가 되냐면, 자, 이게 오른쪽 계산하니까 2가 됐다라고 됐으니까 결론적으로 사인에 뭐가 돼? B. 자, 이거 계산하니까 뭐가 돼? 2분의 3파이가 되겠지.
네.
그러니까 2분의 얼마? 3 파이 B는 뭐가 돼? 0이 되라 이런 소리야.
아, 네.
이해됐어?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 B다라고 하는 건 지금 현재 A, B, C는 다 뭘 말하지? A, B, C는 다 뭘 말하지?
저,
자연수를 말한다라고 지금 교재에 이렇게 나와 있어.
아, 네.
그렇지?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이 B는 뭐 1, 2, 3, 4, 5, 6, 7 뭐 이런 값일 거야.
네.
그러면 사인 예를 들어서 얘가 사인 2분의 3파이는 얼마가 되니? 사인 2분의 3파이. 잘 모르겠니?
네.
사인 2분의 3파이는 이렇게 되지. 얘가 2분의 3이야.
네.
그러니까 b가 1이 돼버리면 사인 2분의 3파이는 0이 되냐고. 그렇지 않다고.
네. 그죠.
그러면 이제 b가 2가 된다고 생각을 해봐봐.
이,
그러면 사인 3파이는 0이 되냐? 이 말의 뜻이야.
아, 네.
이게 2파이잖아. 이게 3파이잖아.
네.
그러니까 사인 3파이는 0이 되지.
네.
그러니까 b의 결과는 당연히 최소의 결과니까 2였으면 좋겠다 이런 소리야.
2, 2.
그러니까 뭐가 돼?
아하.
b는 2가 되시죠. 다 더하기 해주니까 얼마가 돼? 9가 바로 답이 되겠죠.
네.
아, 선생님.
네요.
제가 <laughs> 깜빡하고 있었는데, 제가 그 이빨에 충치가 나가지고, 제가 어제 치료받고 왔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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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오늘 예약이 또 잡혀 있어가지고, 30분 되면 <laughs> 가야 될 것 같아요.
음. 야, 새끼야, 진짜 그게 말이 돼?
아니, 까먹고 있어가지고, 정신줄을 놓고 있었어요.
야, 이게 바보 아니야? 이거 어쩌자는 거야?
아, 나 미쳐버리겠다. 아이고, 나 좀 살려주라. 왜냐면 애들도 지금 요즘 자주 빠져가지고 지금 머리가 좀 복잡하다.
아, 죄송해요.
왜 그러냐면 이제 애들이 시험이 다가오는데.
아, 아, 그니까요.
아, 너 무슨 생각하고 있었어, 바보야.
아, 어제,
알았어, 알았어. 뭐 그거 예약 잡은 걸 우리가 뭐 어떻게 할 수는 없는 거잖아.
어제는 정신.
9번까지는 해야 되죠.
네, 9번까지는, 네.
9번까지는 합시다. 9번까지는 하고, 예, 끊읍시다.
네.
<laughs> 참나. 미쳐버리겠네, 나도. 아, 이게 도대체 어쩌자는 겁니까?
어제 치료받고 너무 아파가지고 정신줄 나왔어요.
아, 일단 피를 보면 이성이 좀, 예, 왔다 갔다 하죠.
어, 진짜 아프더라고요.
알겠습니다. 9번 빨리 문제를 풀어버릴게요.
네.
자, 그림과 같이 뭐가 돼? X다라고 하는 게 뭐한다? 0, 3. 아, 미치겠네. <laughs> Y는 2 코사인 뭐가 돼? 파이 x. Y는 뭐한다?
2 코사인 파이.
2 코사인 파이 x의 그래프와 직선 y는 m이다 라고 하는 게 있는데, y는 m이다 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 m이 0보다는 크고 얼마?
네. 네.
2보다 작다. 그러니까 서로 다른 세 점 뭐한다? A1, A2, A3, OA, OB, OC의 길이가 이러이렇게 된다.
네.
에서 만나고 그 다음에 y는 2 코사인 파이 x의 그래프하고 y는 마이너스 m이 서로 다른 세 점 B1, B2, B3에서 만난다. 사각형 뭐라고 좀 돼 있니? A2, B2, A2, B2 눈에 보이니?
네.
A2, B2, 그 다음에 B3, A3.
A3.
이게 이제 뭐가 되니?
2루트 3이요.
아니, 그러니까 이제 그것이 그림이 어떤 그림이니? 아, 그 다각형의 모양이 어떤 다각형의 모양이니?
이런 모양이요.
죽을래요? 자, 그림이 지금 이렇게 돼 있나요? 그림이 이렇게 돼 있는 것이 아닌가요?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아, 밑에까지 쭉 나와 있네요.
네.
이렇게 나와 있네요. 자, 여기가 지금 교재에 뭐라고 좀 돼 있냐면은 최대 2가 되고, 여기는 뭐가 돼? 최소 마이너스 2가 돼 있고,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주기가 되겠죠?
마이너스. 네.
주기는 뭐가 되겠니? 파이분의 2파이 이렇게 되니까 주기는 바로 2 이렇게 되겠죠, 여기는.
네.
그런데 교재를 봤더니 여기까지 나와 있다 그래서 여기는 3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여기는 당연히 뻔한 뻔짜 1 이렇게 돼 있겠죠.
네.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뭐가 되냐면 m이다라는 이런 어떤 직선이 있고 마이너스 m이다라는 직선이 이렇게 그어져 있어요. 그래서 여기가 뭐라고 되어 있냐면 여기가 B1, 여기가 뭐가 돼? B2, 여기가 뭐가 돼?
3이라고 돼 있고 여기가 A 뭐가 돼?
네.
1, A2, A 얼마? 3 이렇게 돼 있죠.
네.
그래서 여기가 이제 원점이 되고요. 여기에서 이렇게 선분을 그어주면 이쪽에 하고 이쪽의 면적은 똑같습니다. 이렇게 좌우 대칭이 되기 때문에 이게 똑같아요.
네. 네.
이쪽에 있는 거하고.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이게 똑같을 건데요.
네.
바로 이 사각형의 면적이 교재에 지금 나와 있어요.
네.
이 사각형의 면적이 지금 뭐라고 지금 나와 있냐? 이 사각형의 면적이 얼마라고 지금 돼 있지?
2루트 3.
2루트 3 이렇게 돼 있어요.
네.
너 저기 거기에 30분에 가야 되냐? 도착해야 되냐?
아니요, 도착은 아니고 나가야 돼요.
아, 30분 나가야 된다고?
네.
사람을 불안하게 하지 마세요. 이거 문제를 푸는데 막 엄청 불안합니다. 미쳐버리겠네. 자, 여기서 여기 한번 볼게요.
네.
잘 알겠지만은 이 각과 이 각, 자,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이 각을 내가 알파라고 한다면 당연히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이 각도 알파가 되는 거예요.
네. 네.
왜 그러냐면 이게 대칭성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렇게 되나 여기서 이렇게 되는 이 각은 똑같은 거예요.
네.
그러면 이 알파하고 A1하고 A2로 더하면 얼마가 되겠니? 이 알파라는 각, 여기는 뭐가 돼? 2 빼기 알파라는 각이라니까. 그러니까 두 개를 더하면 뭐가 되겠어?
네.
2가 되겠지.
네. A, 알파 없어지고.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이 길이가 지금 2가 된다. 이런 소리. 2가 된다.
네.
맞아요?
맞,
그렇지는 않죠. 뭐 한다고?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더하는 이 값은 사실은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더한 것은 뭐가 돼? 2에서 알파를, 이쪽에도 알파를 빼줬고 이쪽에도 알파를 빼줬으니까 뭐가 돼요?
네.
2 빼기 2알파 이런 꼴이 돼요.
아, 네.
뭔 말인지 이해돼요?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이 길이가 뭐라고?
2 빼기 2 알파.
2 빼기 2알파 이렇게 될 거라고. 그러니까 이 길이가 2 빼기 2알파예요.
네.
그러면 여기는 뭐가 되겠어요? 이 길이는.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지금 알파고 그 다음에 뻔뻔 이쪽으로 가는 이 길이도 알파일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길이가 얼마가 돼요?
네.
2알파가 되죠.
네.
그러니까 이건 등변 사다리꼴이 되는 거예요.
아,
아랫변 더하기 윗변. 이 길이하고 이 길이를 더하면 뭐가 돼? 2가 된다 이런 소리. 이게 2 빼기, 여기가 2 빼기 2알파가 되고 여기는 뭐가 된다고?
네.
2알파가 된다고.
2 알파. 네.
그래서 아랫변 더하기 윗변 뭐가 되지?
2 알파.
2가 되겠지. 그 다음에 곱하기 높이.
아, 아, 아.
여기는 지금 마이너스 m이라는 놈이었고 여기는 지금 m이다라는 놈이에요.
네.
그러니까 높이는 뭐가 되겠니? 2m 이렇게 되겠지.
2, 네.
곱하기 얼마? 2분의 1. 이게 바로 이 사다리꼴의 면적이 되겠지.
네.
아랫변 더하기 윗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 이게 바로 사다리꼴의 면적이 돼요.
네.
그래서 이 m의 값 자체는 바로 뭐가 되냐면 루트 3이 되는 거예요. 여기가 바로 뭐가 된다?
루트 3.
루트 3. 여기는 바로 뭐가 되냐? 마이너스 루트 3이라는 이런 값이 되는 거예요.
네.
그런데 지금 현재 문제를 풀고자 하는 게 지금 뭐니? 바로 이놈의 문제를 풀고자 하는 거라고요. 바로 빨리 합시다. 바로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이 길이, 그 다음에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는 바로 이 빨간 부분의 면적을 구하라 라는 소리예요.
네. 네.
그러면 당연히 여기 뭐가 돼? 알파를 갖다 대입하면 뭐가 된다는 소리니? 루트 3이 된다는 소리지, 그치?
네.
그래서 여기에다 x에다 알파를 대입해봐봐.
네.
그럼 뭐가 되니? 2 코사인 뭐가 돼? 파이 알파는 루트 3. 따라서 코사인 파이 알파는 뭐가 돼? 2분의 루트 3이 되겠지.
네.
그러면 당연히 이 파이 알파는 뭐가 돼? 6분의 파이가 되면 되겠지.
네. 네.
코사인 6분의 파이가 2분의 루트 3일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파이 알파는 뭐가 돼?
6분의
6분의 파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알파는 6분의 1이 돼요.
네.
그러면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가 지금 6분의 1이고, 그렇지?
네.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얼마나 돼? 6분의 1이 되겠지?
네.
그래서 아랫변, 그래서 이 면적이다라고 하는 것은 결론적으로 2분의 1 곱하기 얼마가 돼? 이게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6분의 1이라니까?
네.
얘도 6분의 1이라니까?
네.
그러니까 얼마가 돼? 6분의 2, 3분의 1 곱하기 높이, 높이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 높이는 얼마가 돼? 2루트 3이 되겠지?
네.
2루트 3. 뭐 이게 바로 면적이 되겠지.
네.
따라 정답 뭐가 돼? 3분의 루트 3이라는 값이 돼요. 3분의 루트 3 있나요?
네.
예, 이게 답입니다.
와.
아니 이게 조금 좀 어려운 문제인데 너가 막 뭘 하다 보니까 막 문제를 풀다 보니까 <laughs> 아니 너무 급하게 좀 문제 푸는 형태입니다 지금.
아이고.